사람은 작심삼일하게 돼 있어요, 원래. 삼십육 점 팔억을 써서 다녔어요. 가슴에다 넣고 다녔어요. 매일 종이를 출력해서. 제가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는 포인트는요.
사실 나위님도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모든 자기계발책은 이 책을 카피한 책이죠.
아, 맞아요.
예, 예,
음.
네.
이 책이 원조예요.
네.
그래서 익숙했구나.
심지어, 예, 심지어 데일 카네기도 어,
<laughs>
어.
이분의 영향을 받았어요. 데일
네, 맞아요.
어.
맞아요.
카네기가 백 년 전에 태어나셨는데도 약간, 어, 저는 이런 책이 되게 도움이 되는 게 한 서른 살쯤 되면 이런 좀 약간 현타가 오는 것 같아요. 뭐냐면 학교 공부도 열심히 했고 열심히 살았는데 난 뭐지?
음. 음.
음.
왜 난 이렇게 뭔가 이룬 게 없지?
네.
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사실은 성공에 대한 공부도 따로 해야 돼. 그러면 성공한 사람들은 거의 비슷한 과정을 거치고 거의 비슷한 태도와 그 어떤 습관을 가졌기 때문에 성공한 거거든요.
네. 음.
그래서 내가 지금 일상을 보내는 것과 실제로 부자가 된 사람들은 어떻게 다른지를 잘 보면은 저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, 어, 생각을 했습니다.
음. 네.
다음 글귀 말씀해 주시겠어요?
자, 이제 세 번째인데 올해도 벌써 절반이 지났습니다. 방송 보시는 분들 올해 초에 목표 세우셨죠? 다 달성하셨습니까? 사람은 작심삼일하게 돼 있어요, 원래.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나중에는 작심도 안 해요. 그게 문제거든요. 그거에 제일 중요한 게 끈기인데 이 책에서 끈기를 또 되게 엄청 <laughs> 디테일하게 분석해 놓은 게 있어요. 내가 더 끈기 있는 사람으로 바뀌고 싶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용 보시면 되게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. 자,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.
네.
끈기는 마음의 상태로 기를 수 있는 것이다. 관점이 다르죠. 끈기는 다음과 같은 것들을 기반으로 한다. 첫 번째, 명확한 목표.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히 알아야 한다. 두 번째, 열망. 자신의 목표를 강하게 열망하면 끈기를 기를 수 있다. 세 번째, 자존감. 자신이 계획을 실행하는 능력이 있다고 믿어야 된다. 네 번째, 분명한 계획. 다섯 번째, 적절한 지식. 경험이나 관찰 결과, 자신의 계획이 괜찮다는 것을 알게 되면 끈기 있게 밀고 나갈 수 있다. 여섯 번째, 협력. 다른 사람의 공감, 이해, 협력은 끈기를 기르게 한다. 일곱 번째, 의지. 목적 달성에 필요한 계획에 생각을 온전히 집중시키는 습관은 끈기를 길러준다. 마지막으로 습관. 끈기는 습관의 결과물이다. 이 위에서 언급된 것들을 자신의 한 부분씩 살펴보고 이렇듯 분석해보면 자기 자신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되고 무엇이 필요한지 알게 될 것이다. 아, 진짜 완전 너무 공감돼, 이거. 이거 하나하나가 끈기를 기르는데 너무너무 중요하고요.
음.
이런 걸 이렇게 써놓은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, 저는 책에서.
이걸 구분지어서 분류해서.
어, 어.
<laughs> 어,
심지어 백 년 전에.
그러니까.
백 년 전에
아니, 소름
어,
써진 책인데 백 년 전에 산
끼친다니까?
그러네요.
예.
사람인데.
<gasps>
음.
이게 너무 소름 끼쳐요.
백 년 전.
그 제가 실제로 투자하면서 목표를 달성해왔던 과정들을 돌아보면 다 있어, 다. 명확한 목표.
음.
음.
저 삼십육억 팔천만 원 벌고 싶었거든요. 삼십육 점 팔억을 써서 다녔어요. 가슴에다 넣고 다녔어요. 매일 종이를 출력해서.
열망. 맨날 생각해. 맨날 돈 버는 거. 자존감. 자존감은 처음엔 안 생겨요.
맞아요.
근데 이거는 그 구간을 돌파하면서 어? 되네? 하는 순간 생긴다.
음, 음,
분명한 계획, 적절한 지식. 이거 모르면 못하죠. 필요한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.
음.
저는 이 중에 개인의 끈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적절한 지식? 왜냐면 적절한 지식이라는 게 단지 그냥 그 날리지를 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렇게 써 있어요. 경험이나 관찰 결과 자신의 계획이 괜찮다는 것을 알면 끈기 있게 밀고 나갈 수 있다.
음, 어,
여러분들이 뭔가를 장기 프로젝트를 하실 때 계획을 세워요.
음.
아까 코크님 너바님 말씀하신 것처럼 계획을 세운 다음에 그걸 하잖아요. 여기서 중요한 게 그 계획 중에 아주 일부라도 조금의 성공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이 말이. 올바른 경험? 이걸로 표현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렇지.
성공 경험? 음,
그게 처음에는 누구나 긴가민가 한다는 거, 일단.
맞아요. 맞.
왜냐면 내가 가보지 않은 길이기 때문에 이 길을 완전히 확신을 갖고 하는 사람은 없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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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투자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마찬가지인 것 같다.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내가 지금 끈기가 왜 없을까? 왜 나는 맨날 작심삼일 할까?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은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 중에 가볍게 성공할 수 있는 것들을 앞쪽에다가 놓는 거죠.
음, 음, 음,
그러면서 가능성 있는 사람이라는 걸 눈치를 채라. 그러면 끈기가 생길 수 있다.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.
음,
사실 나인님이 얘기했던 거가 되게 저는 공감이 많이 되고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 네.
많이 이런 부분에서 어려워하더라고.
음,
근데 제가 조금 팁을 드리면 나인님은 적절한 지식, 그러니까 자신의 계획이 괜찮다고 하는 것을 알면 끈기가 안 나잖아요.
맞아요. 음, 네.
아는지 몰라.
음,
아, 맞아, 맞아요.
어, 확신이 없어. 왜냐면
맞아요.
예, 예.
처음, 나 처음 가는 길이니까. 예를 들어 내가, 예를 들어 부산을 처음 가.
맞아요.
그럼 그 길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잖아.
네, 맞아요.
아, 그렇죠.
그래서 사실은 이럴 때 내가 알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지금 하는 방법으로 내가 실제로 가-, 먼저 간 선배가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가 나오는 거야.
음, 맞아. 맞,
내가 지금 회사를 다니는데 사실 저는 그랬어요. 그러니까 물론 저 회사에, 제가 다녔던 회사에 정말 훌륭한 회사고 저보다 훨씬 훌륭한 분들이 많았어요. 근데 그분들의 십 년 뒤 모습은 내가 원하는 길은 아니었어, 일단.
음,
근데 어, 내가 투자자로 만난 투자자는 십 년차 투자자는 내가 원하는 결과를 갖고 있더라고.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그, 그분이 했던 초반의 모습을 내가 하면 되는 거지.
음.
해야 될 행동. 뭐 책을 읽는다거나 임장을 간다거나 아니면 실제 부자들을 만난다거나 이런 것들.
음,
분명히 그 중간중간에 있거든. 예를 들어 백억 부자 전에 오십억 부자가 있고 오십억 부자 전에 삼십억 부자가 있고 삼십억 부자 전에 십억 부자가 있고. 그럼 내가 그 십억, 처음에 십억 부자 목표로 하고 그 사람들 했던 것들을 내가 해나가면 처음에는 내가 그거에 대해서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되게 헷갈려 하시더라고.
음, 맞아요.
그리고 솔직히 내가 공부하고 책 읽고 뭐 이런 것들은 뭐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.
아,
손해보는 것도 아니고 사실은. 어, 내 시간만 들이는 거고 이게 다 인생 사는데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조금 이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자신감이 없을지도 모르는데 그런 것들은 내가 실제로 이걸 내가 하려고 하는 계획들을 결과적으로 한 사람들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보면은 좀 정확하게 알 수 있지 않을까라고
음,
음, 음,
생각이 들더라고요.
아, 이거 진짜 너무 와닿, 진짜 그렇다.
음, 음,
아니, 내가 서울에서 부산을 가요. 한 번도 안 가봤어. 그리고 기차 이런 것도 없고 인터넷도 없다 그래.
음,
근데 긴가민가 하겠죠. 그러니까 포기하겠지. 하다가 아, 야, 이거 아닌 것 같아 하면서 포기하는 거지.
음.
근데 너바나님이 부산 가서 찍은 사진을 나한테 보여주는 거야. 갔다 온 거잖아. 인증 첫 번째.
음, 음,
그 다음에 너바나님이 나한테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얘기해주고 있다는 신뢰.
음,
그러니까 경험이 있는 사람이 나한테 신뢰를 보이면서 얘기를 해주면 그걸 믿고 그대로 따라갈 수 있는 끈기가 생기겠죠. 이 길이 맞다고 확신이 드니까. 그러니까 이게 너무 와닿는다 진짜.
근데 사실은 이게 똑같은 얘가 되게 좋았는데, 그러니까 부산 사는 친구한테 물어보면 돼.
네.
음,
그러니까요.
야, 몇 케이티에서 뭐 타고 몇 번 버스 타고 오면
음.
네.
돼, 우리 집에.
네.
어, 이렇게 몇 번 버스 있고, 사실은 요새는 뭐 핸드폰도 많이 있지만, 근데 그게 제일 편한 거야, 사실은.
음. 네. 그러니까 끈기가 생기는 거지.
근데 내가, 내가, 내가 혼자서 근데 막
<laughs> 혼자 살려고.
맞아요, 맞아요.
가다가 이게 맞나 봐. 근데 사실 근데 혼자서 이렇게 우왕좌왕하다가 말거든.
음, 음, 음.
그렇죠. 그러니까 많은 거죠.
어, 근데 뭔, 그치.
그러니까.
어, 근데 그래서 사실은, 근데 그게 좀 약간 안타깝더라고.
아.
어.
아니, 사람들, 저, 여러분, 저는 끈기가 없어요.
저도.
없어요. 제가 의지가 강하고 끈기가 있어가지고 그걸 한 게 아니고요.
어,
그거를 의심하지 않을 수 있어서 한 거예요.
왜 의심하지 않았어요?
가, 거기 가 있는 사람 있으니까. 너바님 있잖아.
음,
음,
너바님 나한테 사진 보여주잖아.
음, 음, 음,
너 이렇게 하면 부산 간다? 나 갔다 왔다. 인증샷 찍어서 보여주잖아. 근데 그거에다 플러스 신뢰가 중요해. 그 사람이 악의를 갖고 나한테 말하는지를 알아야 돼.
음.
제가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는 포인트는요, 솔직히 상승장 만난 것도 있는데요. 제가 사람을 그런 걸로 볼 줄 모르는 시기에 맨 먼저 만난 게 너바나님이라 운이 좋은 거예요.
음,
만약에 제가 그 시기에 사기꾼 만났잖아요? 그럼 저 사기당했을 거예요, 아마. 몰랐기 때문에.
맞아.
음,
너무 그 공감하게 됩니다.
어, 끈기도 그러니까 기를 수 있는 거고, 끈기를 기르는데 중요한 게 이런 거라는 걸 아시면 이렇게 세팅을 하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의미 있는 것 같아요, 이 내용이.
음, 음,
저도 끈기를 기르는 법이 이렇게 많은 걸 있어야지 이게 되는지 <laughs>
음.
음,
음.
이걸 책을 보고 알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목표, 목표가 이제 아 이제 재테크로 어느 정도 돈을 벌어야겠다 그런 목표가 있었고, 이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열망을 가졌고, 그리고 나서 저는 이 아래 것들을 한 게 아니라 이런 스텝, 이런 걸 배울 수 있고 이런 걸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어디가 있을까, 어떤 사람한테 배울 수 있을까, 이런 그러니까 환경을 찾아갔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환경을 찾아가니까 그 안에서 함께하면서 지식도 쌓게 되고 뭐 좋은 습관도 기르게 되고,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성공한 사람 옆에 있고 성공한 사람한테 그런 걸 옆에서 벤치마킹할 부분을 계속 내가 배워나가니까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고, 그게 이제 성공 경험으로 나타나고, 그러면서 이걸 계속 해나가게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걸 혼자 이걸 다 한다는 건 좀 어려울 수 있으면은 정말 그런 환경, 그러니까 정말 조력자를 만나는 부분,
음.
음.
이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
그 우려되는 부분을 말씀드리면 환경을 찾아간 건 되게 잘한 거예요. 왜냐하면 자기 주변에는 그거를 아까 말한 것처럼 그 목적지를 가본 사람이
음, 맞아요.
음.
없으니까 그건 의미가 있는데, 제가 좀 이제 좀 선생님을 바라는 거는 이 환경이라는 거는 그런 거거든.
음,
헬스장에서 트레이너가 내가 헬스 할 줄 모르잖아. 그러면 사용하는 법 다 알려주는 거야. 막 이렇게 운동을 하잖아. 루틴에 맞게 뭐 이렇게 삼 분할, 오 분할 이렇게 해가지고 하잖아. 그러면 거기에 맞게 그 사람이 이제 그 환경이 없다 하더라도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 지금 헬스장 가기 어렵잖아.
음,
그러면 이제 스스로 혼자서 집에서 홈트라도
음.
음.
하길 바라는 게 내 마음인데, 그러니까 다들 여기 있을 때만 막 실전만 듣고 월밖에 들 때만 죽살하게 하고, 그 떨어지면 뭐 인생 그냥
음.
네, 네.
막 살아. <laughs> 막 살다가. 그, 그, 사실 헬스장이 없어도 운동을 할 수 있잖아, 사실은.
아, 아, 네.
그냥 솔직히 동네 한 바퀴 뛰어도 되고, 솔직히.
음,
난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그런 과정 과정들을 환경에서 내가 어떻게 책을 읽어야 되고, 임장을 어떻게 가야 되고, 내가 내 루틴을 어떻게 가져야 돼요.
음.
그러면은 부자 될 수 있어요. 어떻게 물건을 봐야 되고, 이걸 알려주고 싶은 건데, 이 사람들은 좀 감사하면서도, 그러니까 그치, 초반에 그 필요해.
초반, 초반에는 약간 강제성이 좀 있어야 돼요. 왜냐면 몇십 년 동안, 몇십 년 동안 그냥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거를 단기간에 한 번에 바꾼다는 거는 정말 어려운
어.
어렵지.
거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강제적이고 그런 부분이 좀 있어야 좀 억지로라도 이렇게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, 이게 이제 좀 어느 정도 습관이 되면 그때는 이제 환경이 아니어도 스스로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기 전까지는.
음. 음. 그러니까 코크님 말한 부분에서 또 공감은, 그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, 어, 그거에 이제 상황이 여, 여건이 못 되는 분도 있으니까 사실은 그런 분들은 좀 그렇게 하면 어떨까 생각이 들더라고.
음, 음, 어,
음.
음.
그렇군요.
힘내십시오.
네.
그리고 아까 말씀하신, 말씀드린 것 같이 내가 이제 방법과 이런 것들 적절한 지식이 생겼다면 끈기를 다 가지실 수 있어요.
음.
자기가 자기, 자기가 자기를 안 믿으면 안 되죠.
기를 수 있다고 하잖아요. 네. 음, 음, 맞아요.
네.